1 2 2 0편 내가 활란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못을 니게 주며 못을 니게 더할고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 나무 숲불이로다 매색에 물물며 깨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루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사오려 하는도다. 아멘 10편 122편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엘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엘살렘아 너는 잘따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집파들곧 여호와의 집파들이 여호와의 이름, 이름에 감사하려고 유사례들의 전례대로 거리로 올라가는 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안에 평안이 있고 내 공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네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로다 아멘 10편 123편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두께 향하나이다. 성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와 호 우리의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와여 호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하늘한 자의 조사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친 아이다. 아멘. 10편 124편 이사련은 이제 말하기를 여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냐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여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염이 우리에게 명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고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와를 찬송할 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나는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아멘.10편, 125편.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세온 산이 흔들리지 않냐고 영혼이 있음과도다.산들이 에루살렘을 들은 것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혼까지 들어시리로다 악인의 교가 의인들의 땅에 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어인들로 하여금 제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미로다. 여와여, 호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정한 자들께 선대하소서, 자기의 구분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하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시0편 126편. 여호께서시원의 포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일을 행하셨으니 우린 기쁘도다여호와여 우리 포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울며 씨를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돌아오리로다.아멘.10편, 127편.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바둑꾼의 껴 있음이 헛되도다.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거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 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운수와 담판할때수술를 당하지 아니하로다. 아멘. 시0편 128편 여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내 손이 수거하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집 안방에 있는 내아내는 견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는 자식들은 어린 감남나무 같으리로다. 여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십편 1 2 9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길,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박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하께서는 어려워서악인들의 줄을 꺼냈수도다물를 시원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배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 하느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 하느니라. 아멘 1편 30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지었나이다 주여, 내 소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하여, 주께서 제학을 지켜보실 진데, 주여, 누가 쓰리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으면 주를 경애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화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스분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이스라엘아 여와를 바랄지어다. 여하께서는 인자심과 풍성한 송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 거의 모든 제약에서 송량하시로다. 아멘